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제 눈에 보여줘야지만 믿고 그리고 따르려고 합니다. 물론 눈으로 보여줘도 계속 의심하면서 더 선명한 것을 보여달라, 더 뚜렷한 것을 보여달라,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이상주의자와 현실주의자가 있는데요. 이상주의자는 보지 않는 것을 이제 상상 속에서 자기 마음 속에서 보면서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우리는 이상주의자라고 하고요. 현실주의자는 눈앞에 자기가 이제 바라는, 원하는 것들이 이제 나타나야지만, 누가 보여줘야지만 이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철저히 현실에 기반한 증거가 있어야지만 행동하는 자들을 현실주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세상을 바꾸었고 이끌어왔고 혁신적인 그러한 기술을 세상에 내놓은 자들은 현실주의자가 아닌 이상주의자들이었습니다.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이런 사람들 이상주의자였습니다. 그들은 남들이 손가락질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그렇게 할 때도 자기가 꿈꾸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 밑에 이제 일했던 사람들은 현실주의자들이었습니다. 좀 더 많은 돈을 벌려고 했고 더 많은 그런 옵션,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들 밑에 일했던 것입니다. 자, 이상주의자가 그려놓은 그러한 이제 밑그림, 계획, 시나리오대로 척척 움직여준 자들은 현실주의자, 현실이라는 이 돈, 재물, 성공, 성장 이것을 바라고 움직였던 자들입니다. 나는 300여 권의 책을 펴냈고요. 그리고 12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책을 쓸 수 있게끔 코칭을 했습니다. 책 한 권 쓰는데 몇 년 걸리는 게 아닙니다. 빠르면 4개월, 5개월, 3개월 만에 책을 낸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되게끔 내가 가르쳤어요. 나는 내 머릿속에 이 사람은 이제 3개월 안에, 5개월 후에 그 정도면 책 한 권을 쓸 수 있다. 출판된다. 이 사람은 몇 개월 뒤에 어느 정도 벌 수 있겠다. 이런 게 나는 내 머릿속에 다 이제 이게 그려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코칭을 받으러 오면 당신은 한 4개월, 5개월 정도면 충분히 책을 낼 수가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안 믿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코칭을 받으면서 교육을 받으면서 믿음을 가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고 그 사람들이 의식 변화를 시켜줬기 때문에 자신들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용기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성서 요한복음 20장 24절, 29절 한번 보면서 말씀을 할게요. 예수가 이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한 후에 이제 돌무덤에 3일 동안 있은 후 이제 부활을 했습니다. 부활을 했고, 제자들을 이제 만나기 위해 순간이동해서 찾아다녔습니다. 제자들 앞에 모습을 보여주고 같이 이제 음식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렇게 하는 장면들이 이제 성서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12 제자 가운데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가 있는데, 이제 이 예수가 이제 다른 제자들에게 모습을 보였을 때 그 장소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이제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이제 말했는데, 이 도마는 이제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원래 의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의심이 많은 도마처럼 행동하지 마라. 그 괜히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닙니다. 자, 도마는 이제 내가 직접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분의 못 박힌 곳에 찔러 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절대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부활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있었습니다. 한데 모여 있었어요. 이번에는 이제 도마도 함께 있었어요. 이때 이제 문은 잠겨 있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고, 그때 예수는 이제 안에 들어오셨는데 이제 순간 이동, 그 능력으로 들어왔습니다. 순간 이동 이렇게 했고, 자, 예수께서는 이제 그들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이제 도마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예수는 이제 심리를 다 아는 겁니다. 그 자리에 있든 없든 간에. 왜? 상념으로 이제 모든 마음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고차원 존재들은 알 수 있어요. 생각을 다 읽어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예수가 도마가 이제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도마야, 너의 손을 여기에 찔러 보아라. 내 손을 보아라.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마는 이제 그제 예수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이렇게 외치죠. 왜? 자기 눈으로 다 이제 찔러보고 손가락 넣어보고 확인했으니까요. 주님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자, 보지 않고 믿는다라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나는 옛날부터, 난 20대 후반부터 나는 이제, 내가 성공한 모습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하는 모습들, TV 나가서 또 이제 강의하고 글 쓰는 방법, 책 쓰는 방법, 이런 강의하는 모습들을 나는 상상을 해왔습니다. 해왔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만나서 인생이 변화되고 마음이 변화되고 정말 더 나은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상상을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 나는 이제 보증금 20만 원에 월세 17만 원짜리 자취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제 그 당시에 현재 정말 고군분투하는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 모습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고 인생이 반드시 바뀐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원하는 바라는 상상들을 매일같이 수도 없이 상상을 했습니다. 그런 상상이 없었더라면 나는 절대 힘든 그러한 이제 시련과 고난의 세월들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나도 세상을 떠났겠죠. 아무런 희망이 없었으니까요. 보증금 26세, 7세 때 보증금 20만 원에 월세 20만 원짜리 살고 있었고 직업도 없었고 변변치 않았고 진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때 가장 힘든 시간이었고, 그리고 전주에 있을 때 가장 힘든 시간이었고 그랬어요. 대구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때 그 집에 있을 때 보증금 20만 원 그 집에 있을 때 떠나셨고 진짜 힘든 시간이었는데, 하지만 나는 아버지 몫까지 더 열심히 살아서 정말 꿈꾸는 인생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였습니다. 상상 속에 이루어진 그 모습들을 상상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자기에게 주어진 그러한 일들을 묵묵히 해나갑니다. 그런데 현실에 의존해 가는 사람들, 현실의 감각에 의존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은 현실 생활에서 몇 가지만 이제 힘든 상황이 되어버리면 다 어그러집니다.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절대 현실이라는 그 감각에 의지해서 걸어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것에 의지해서 상상의 힘에 의지해서 나가기 바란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버지 새나라도 그렇고 천계에서는, 천국에서는 여러분들의 상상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상상의 힘이 모든 것을 만들어내요. 이 땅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는 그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이제 이 선천시대가 끝나고 나면 후천시대가 열릴 텐데 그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상상력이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될 것이고요. 자, 아버지 새나라에 가도 빈익빈 부익부가 있습니다. 이곳과 다른 개념이에요. 상상을 진짜 잘할 수 있는 사람, 넉넉하게 상상을 풍부하게 세밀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많은 것을 누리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선하지만 아버지 하느님을 믿고 선한 이제 자녀이지만 상상력이 부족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또 게으르겠죠. 상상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것이 힘드니까. 그런 사람들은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천국도 그렇고요. 아버지 새나라도 그렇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하느님의 성전을 짓는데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많은 조롱과 핍박을 박해를 받고 있지만 그래도 나를 알아본 사람들은 해야 할 일들을 하고 있어요. 자기 믿음대로, 자기 영혼이 이끌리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아버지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